태안 꽃지 해수욕장으로 떠나볼까요? 충남 태안군 안면읍의 위치 OKM 백사장과 완만한 수심을 자랑해 가족 여행객에게 인기입니다. 입구에 할미바위, 하라비바위 너머 낙조는 장관, CNN 선정, 한국의 아름다운 쉰 곳 중 하나입니다. 해당화가 많아 꽃지라 불리게 되었답니다. 꽃지 해수욕장의 상징, 할미 하라비 바위, 석양 아래 그 모습은 잊을 수 없는 감동을 선사합니다. 슬픈 전설을 미리 알아봐도 좋겠네요. 근처 꽃지해안 공원에서는 아름다운 꽃과 조형물을 감상하며 여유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 코리아 플라워 파크는 계절별 꽃축제로 유명한데요. 2024년 튤립, 가을꽃 박람회가 열렸고 2026년 태안 국제원예 치유박람회가 개최될 예정입니다. 코리아 플라워 파크는 2025년 튤립 박람회 후 네이처월드로 이전됩니다. 물이 빠지면 갯벌 체험도 즐겨보세요. 조개, 고둥, 게 등 다양한 바다 생물을 잡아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물때 확인은 필수. 바다타임, 스마트 조석 예보를 통해 실시간 물때 정보를 확인하세요. 해식 동굴 접근 시에도 물때를 고려해야 합니다. 2024년 6월 꽃지 해변에서 반려동물 운동회도 열렸습니다. 태안군은 반려동물 동반 여행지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1989년 개장한 꽃지 해수욕장은 매년 100만 명 이상이 찾는 명소입니다. 주변 숙박, 편의시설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2025년 9월 안타까운 사건도 있었지만 항상 안전에 유의하며 즐거운 여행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태안군은 2026년 국제원예 치유박람회를 개최할 예정이며 여름철 해변에서 물때표 확인은 필수입니다. 아름다운 낙조와 즐길 거리가 가득한 태안 꽃지 해수욕장으로 오세요.